획일화되고 있는 모바일 MMORPG의 틀에서 벗어나 유저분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유저분들이 차세대 모바일 MMORPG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희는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게임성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유저분들이 그래픽만 더 좋은 똑같은 게임을 원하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위한 모바일 MMORPG, 이것이 바로 차세대 모바일 MMORPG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로열블러드의 개발 방향은 바로 낯설게 하기입니다. 낯설게 하기란 예술적 기법의 하나로 습관적인 것을 낯설게 만들어 그것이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느껴지도록 하는 것인데요. 유저분들이 MMORPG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을 기준으로 필드 컨텐츠, 전투 플레이, 스토리텔링, 대규모 전투와 같은 네 가지 핵심 feature를 선정하였고, MMORPG 유저라면 너무나 익숙한 이 feature들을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새롭게 느껴지도록 새로운 요소와 방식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필드 컨텐츠입니다. 로열블러드의 필드 컨텐츠는 퀘스트가 아니라 event driven 구조를 채택하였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와우에서 시작된 quest driven 게임은 이제는 좀 지겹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고, 각종 커뮤니티나 설문을 통해 유저분들의 목소리를 청취한 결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MMORPG 장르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저는 함께하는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로열블러드는 이벤트 중심의 필드 컨텐츠를 통해 필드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모두가 공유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협력하게 되는 새로운 경험을 유저분들에게 제공하려 합니다. 그럼 이벤트 중심의 필드 컨텐츠 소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로열블러드는 보시는 것처럼 단순한 몬스터 사냥이 아니라 다양한 타입의 이벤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투 플레이입니다. 로열블러드는 모든 클래스가 태세 변환 시스템을 통해 딜러 역할과 클래스 고유 역할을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MMORPG의 전투는 왜 깊이가 없을까요? 그것은 제공되는 클래스 모두가 딜러 역할만 하고 게임성이 딜 경쟁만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로열블러드는 외형만 다른 딜러들을 만든 것이 아니라 개성과 역할이 살아있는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유저분들은 딜러 역할과 클래스 고유 역할을 실시간으로 변경하는 태세 전환 시스템을 통해서 딜 경쟁이 아니라 기여도 경쟁을 하는 새로운 경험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전투 플레이 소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전사입니다. 전사의 역할 플레이 영상입니다. 도발로 적들을 어그로를 끌고 방어로 버티면서 아군들이 해결해 나가는 겁니다. 다음으로 법사입니다. 법사의 역할 플레이는 광역 매질입니다. 적들을 얼어붙게 만들고 그동안 딜러들이 와서 정리하는 형태입니다. 다음으로 궁사입니다. 궁사의 역할 플레이는 바로 풀링입니다. 멀리 있는 적을 끌어와 아군들이 함께 해결해 나가는 형태입니다. 세 번째로 스토리텔링입니다. 로열블러드는 플레이와 스토리가 연계되는 제대로 만든 스토리텔링 시스템을 통해 세계관과 스토리를 유저분들에게 전달하려 합니다. 모바일 게임들에서 스토리가 왜 구색 맞추기에 지나지 않을까요? 하드웨어의 제약도 물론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비용 투자와 의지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로열블러드는 전문 스토리 작가가 만든 깊이 있는 영웅 서사시를 제대로 만든 스토리텔링 시스템을 통해 제공하여 유저분들에게 세계관과 스토리에 몰입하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려 합니다. 그럼 스토리텔링 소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저희는 스토리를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다양한 요소들을 이용해서 스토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스토리가 전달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알골이라는 몬스터가 그 새끼 늑대들을 납치해서 그 새끼 늑대들을 몬스터로 이제 키워내는 어떤 적을 이제 물리치는 장면인데요. 여기에는 그냥 몬스터를 해치우는 게 아니라 약간의 뭐 스토리적인 반전이나 어떤 숨은 요소들도 섞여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규모 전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로열블러드는 end 컨텐츠로 RVR 전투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로열블러드는 자신 또는 길드를 위한 행동이 자연스럽게 realm 전체의 이득으로 연결되는 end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모바일 MMORPG들은 너무 경쟁 위주의 컨텐츠들로만 이루어졌습니다. Massive interaction을 하는 가장 효과적인 것이 경쟁인 것은 맞습니다. 로열블러드에도 경쟁형 컨텐츠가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협력 또한 massive interaction에 빠질 수 없는 요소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의 모바일 MMORPG들은 협력적 컨텐츠가 부족했습니다. 로열블러드는 대결 구도의 중심을 길드에서 realm으로 옮겨 realm의 승리를 위해 모두가 함께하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려 합니다. 아직은 개발 중이기 때문에 영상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핵심 feature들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차세대 모바일 MMORPG에 어울리는 방대한 컨텐츠 볼륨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로열블러드에 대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